그림과 같이 곡선 y equal 이엑스승이 있는데 이게 이엑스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걸 어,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고 합니다. y축에 대칭 이동하면 이런 곡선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이 곡선을 x축의 방향으로 사분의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사분의 일만큼 평행 이동해가지고 이런 식의 에프엑스가 됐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그려볼게요. 요거가 되고요. 그리고 요거 하고 만나는 점을 우리가 A라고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A하고 B 사이의 거리 구하라는데 B는 쉽죠. 영 콤마 일. 그럼 A만 구하면 우리가 쉽게 되는데 지금 여기서 어, 어떻게 이거를 쉽게 접근할 수 있냐? 원래 y equal 이분의 일 x승 있잖아. 대칭 이동한 이 곡선 있잖아요. 이 곡선을 이 직선하고 같이 평행 이동하잖아. 어떻게 평행 이동하냐? 자, 봐요. 어, 이거를 이렇게 한꺼번에 잡게 되면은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삼분의, 사분의 일만큼 y축의 사분의 일만큼 이동하면은 그래프가 곡선은 평행 이동이, 아, 곡선은 이동이 되는데 직선은 그대로 돼요. 왜냐면은 사분의 일분의, 사분의 일분의, 잠시만요. 사분의 일분의 사분의 일 칸 이동한다고 했잖아. 그지? x축에 사분의 일 칸, y축에 사분의 일 칸. 그래서 이 값이 일이기 때문에 기울기하고 똑같기 때문에 얘는 일치하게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x축의 방향으로 사분의 일 칸, y축에 사분의 일 칸 이동하면은 직선은 그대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동되긴 하는데 그대로 되기 때문에 어, 이 교점이 평행이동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원래 교점이 만약에 여기 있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교점이 이동한 느낌이죠. 그래가지고 얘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된 거니까 사분의 일 칸이고 여기도 사분의 일 칸이기 때문에 이게 마치 이렇게 직각사각형을 그리면 여기 사분의 일, 여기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거리는 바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길이는 사분의 루트 이가 돼서 우리가 원하는 k 값이 이거기 때문에 제곱해서 문제에서 역수취하라고 했거든요. 제곱하시면 팔분의 일이 나오고 역수취하면 팔이 답이겠죠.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